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칼럼니스트 김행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지킴이, 관점이 분명한 뉴스 정사열전 여의도열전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 일오 총선의 승부처가 될 보수대통합이 여론의 관심을 모으는 가운데 스물스물 피어나오는 심상치 않은 개헌 추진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문재인 정권이 개헌을 시도하다가 미수에 그친 사태를 기억하시지요? 당시 민정수석인 조국이 텔레비전을 통해 개헌안을 홍보하다가 국민들의 질타를 받았고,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와 김성태 원내대표의 전략적 반대로 인해 좌초됐습니다. 당시 더불어민주당 개헌 및 정계개혁특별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던 이인영 의원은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를 향해 개헌 대환란의 주역, 또 김성태 원내대표를 개헌의 최대 장애물로 꼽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대통령 개헌안 발의 직후 홍준표 대표는 한국당 의원들에게 국회 개헌 투표 전원 불참을 요청하면서 참여 의원에 대한 제명을 거론했는데요. 민주당 이인영 의원이 이 대목을 지적한 것입니다. 당시 한국당 의원 수는 개헌 저지선이 백 명을 간신히 넘는 수준이었는데 이천십칠 년 대선 투표일을 며칠 남겨두고 탄핵에 찬-, 찬성하며 탈당했던 의원들 일부를 복당시키면서 개헌 저지선을 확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대선 후보였던 홍준표 대표는 보수 우파 지지자들로부터 상당한 곤혹을 치러야 했습니다만, 국가 체제를 자유민주주의에서 사회주의로 바꾸려는 문재인 정권의 시도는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 국민발안개헌 제도를 총선과 동시에 원포인트 개헌 국민투표를 실시하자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면 희망사항이 될 뿐인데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자유한국당에는 김무성, 이주영, 여상규 같은 얼치기 우파들이 많습니다. 새 보수당과의 통합으로 이런 얼치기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지난번에는 홍준표가 있어서 이들의 준동을 막았지만 지금은 총선, 우파 통합 등 어수선한 국면과 함께 정치 경험이 일천한 황교안 대표가 자유한국당의 깃발을 잡고 있기 때문에 탄핵 때처럼 야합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올 일월 십오일 국민발안개헌연대라는 것이 출범했는데요. 그 하루 전인 십사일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개헌과 관련된 기자의 질문을 받은 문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국회에선 어렵겠지만 다음 국회에서라도 총선 시기에 공약 등을 통해 개헌이 지지를 받는다면 그 다음 시기에, 그 다음 국회에서 개헌이 추진될 수 있을 것이고, 당연히 대통령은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내용인지 여부를 검토해서 대통령도 그에 대한 입장을 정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무슨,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이런 얘기입니다. 요약하면 사 일오 총선 시 개헌을 공약으로 삼아 개헌 어젠다를 세팅을 한 뒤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개헌을 이루어내자, 이런 주문입니다.
자, 그런데 대통령의 이 발언이 있은 후 불과 하루 뒤 국민발안개헌연대라는 단체가 출범을 했습니다. 국민발안개헌연대. 대통령의 발언 하루 뒤 이 연대에는 민노총, 한노총 등 양대 노동자 단체들과 참여연대, 경실련, 한국여성단체연합, 한국여성정치인연구소 등 좌파 시민단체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움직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은 이월 십일일 강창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김무성 자유한국당 의원을 공동대표로 하는 국민발안개헌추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뭔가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느낌을 못 받으십니까? 어쨌든 이 위원회에는 민주당에서는 강창일, 원혜영, 이종걸, 백재현, 김종민 의원이, 자유한국당에선 김무성, 이주영, 여상규 의원, 바른미래당 주승용 국회부의장, 민주평화당 천정배 의원, 무소속의 김경진 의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 두 기구는 국민개헌 발안권을 담은 원포인트 개헌안을 사 일오 총선에 맞춰 국민투표에 붙이려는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말하니까 넙죽 받아든 모양새입니다. 좋으시겠습니다. 여당과 여당 이중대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자유한국당의 김무성, 이주영, 여상규 의원이 참여한 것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히 김무성 의원은 현재 진행 중인 이른바 보수통합의 막후 지휘자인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발의한 사회주의 개헌안을 보고도 이 논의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겠다고 자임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문재인 심판을 내건 보수 우파의 총선 승리가 잘못하면 사회주의 이원 집정부제 또는 내각제 개헌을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할지도 모른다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사회주의는 좌파들이 원하는 것이고 이원 집정부제나 내각제는 욕심이 가득 찬 정치꾼들의 로망이어서 타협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발안 개헌안은 유신 때 헌법에서 사라진 조항입니다. 이거를 마치 유신 독재를 위해서 없앤 것처럼 이들은 왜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현행 헌법인 팔십칠 년 헌법 개정 때도 국민발안 개헌 조항은 빠졌습니다. 어, 그렇게 좋은 거면 그때 집어넣었겠죠? 근데 왜 안 넣었을까요? 이유는 안정적 국가 운영입니다. 이와 관련한 얘기는 향후 논란이 된다면 그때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민발안 개헌을 주장하는 측은 이런 주장을 하고 있지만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시청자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합니다. 또 이들은 다른 나라들이 이 제도가, 이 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홍보합니다. 맞습니다. 이 제도를 가지고 있는 선진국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우리나라 현실에 맞느냐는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 그 옷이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우스꽝스러워 보이지 않겠습니까?
특히 사회주의 체제로의 변환을 바라는 문재인 정권이 이 제도를 가지게 되면 대의기관인 국회가 무력화될 수도 있습니다. 또 자칫하면 일 년에 몇 번씩 개헌안에 대한 국민투표를 해야 할 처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공동체주의, 집단주의, 사회주의가 극성을 부리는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타도하자는 자유한국당이 국민발안 개헌에 찬성하는 것은 자유를 말살하는 것으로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일입니다. 국민발안 개헌이 왜 자유의 말살과 연결이 되냐고요? 그 이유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대한민국이 처한 현실을 놓고 보면 사회주의 개헌은 전체주의로 가는, 연방제 통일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집단주의의 광기로 인해 법치라는 공화주의가 무너질 가능성도 크기 때문입니다. 개헌이 되기 전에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다 경험한 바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헌법은 국가의 근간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 그리고 공화주의를 담고 있는 현재의 헌법 정신을 흔들려는 것은 한강의 기적을 이룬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부정하는 일입니다. 이를 훼손하기 가장 쉬운 합법적 방법이 국민발안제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원포인트 개헌이라는 수를 들고 나오고, 이 원포인트 개헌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대통령이 띄우고 마치 시민사회가, 그 다음에 국회가 이게 여론을 만들어가는 어젠다 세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젠다 세팅 후에 다음 국회가 들어서면 개헌 정족수 삼분의 이, 자유한국당 일부와 더불어민주당과 그 이중대들을 합쳐 개헌 정족수 삼분의 이가 된다면 그렇게 개헌을 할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면 원포인트 개헌을 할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오죽하면 문재인의 폭정을 보다 못한 좌파 지식인들이 해시태그를 달아 민주당 빼고 투표라는 주장을 하며 동참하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사 일오 총선은 좌파 기생충들의 숙주인 문재인에 대한 탄핵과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체제전쟁의 분기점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유인으로 살 것인지 개돼지로 살 것인지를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자유한국당, 어, 아니요, 당명을 바꿨다죠. 미래통합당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들은 국민발안 개헌 원포인트 개헌에 찬성하십니까? 그렇다면 많은 국민들은 미래통합당 빼고 투표 운동에 동참할 것입니다. 명심하시고 미래통합당의 입장을 당장 밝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보수통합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국민들은 헷갈리게 될 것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열찬 행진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